자, 오늘은 특별한 사연으로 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고민녀에게 자꾸 거짓말하는 남친 이야기 기억나시죠?
네.
그 남자의 사랑법.
어느 쪽으로 가세요?
저는 집이 신사동이라.
저도 신사동 사는데. 그 반지 우리 처음 사귀는 날에 샀다.
꼭 이렇게 프로포즈 받고 싶었거든.
구입하신 지 일주일이 안 됐거든요. 집은 아마 갈월동일 거예요.
갈월동이요? 내가 오빠 뭘 믿고 결혼을 해? 계속 이렇게 거짓말하는데.
너한테 잘 보이려고 했던 거짓말이야. 거짓말도 내 노력이라고 좀 알아주면 안 될까?
그 드라마가 방송에 나간 뒤에 그 남자와 자신이 정말 비슷하다면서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아, 이런 사연이 또 있어요?
남자가요?
그러니까 진짜 그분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분과 당연히 너무 비슷하다라고 하신 거죠.
아, 내 얘기 같다?
그것도 직접 음성 메시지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들어보죠.
직접 들어보시죠. 직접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그 남자의 사랑법 속 그 남자 같았던 사람입니다. 당시 저는 백수였지만 여친이 너무 좋은 나머지 직장에 다닌다고 거짓말했어요.
하면 안 됐죠.
MC분들 말대로 하나의 거짓말을 하니 그 거짓말을 숨기려고 일곱 개의 거짓말을 더 하게 되더라고요.
일곱 개의 거짓말.
불행 중 다행으로 4개월 만에 전 이직에 성공했어요.
아, 다행이다.
성공했어요.
아, 다행이다.
그래서 5월 19일 묵은 마음을 털어버리고자 여친에게 손편지로 진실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여친은 저에게 이별을 고했고
어떡해?
저는 매달렸어요. 그런데 5월 28일 연애 참견에 저희 커플과 비슷한 사연이 방송됐고
어? 어?
다음 날인 5월 29일 여친은 끝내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여친은 끝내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어쩌면 그녀가 연참 드라마를 보고 이별을 결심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전 여친은 연애
당신 오해.
지금 우리 탓하는 거예요, 지금?
참견을 매주 챙겨보는 편이었거든요. 여친이 헤어지자는 말을 듣고 방송을 찾아본 저는 이별을 말한 전 여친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됐죠.
이해됐어.
아.
방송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이별을 택한 그녀에게 미안한 마음 전합니다.
와. 와.
야, 이거 되게 절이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또 그때 그 거짓말하는 남자한테 얼마나 독하게 얘기했어요.
마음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아, 진짜 못됐게 얘기했죠, 우리가.
저 인간 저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못 참는 것 중에 하나가 거짓말이잖아.
완전
근데 거짓말은 정말 위험해.
근데 저는 우리 사연 보내주신 남자분한테도 한 걸음 더 좀
성장할 수.
성장할 수 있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안 헤어질 사람인데 우리 거 보고 헤어졌겠어요.
예.
그거보다 뭐 다른 또 여러 가지 상황이
그럼.